한국 은행에 돈 출금하러 간 미국 전직 은행원이 한국인들의 다 똑같은 행동을 보고 경악했습니다. 해외에서 여행하거나 생활하는 도중 새로운 문화에 대해 신기했던 경험은 누구나 있을 듯합니다. 외국인들 역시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문화 차이에 대해 신기해하고 놀라워하곤 하는데요. 여행을 하거나 생활 도중 현금이 필요할 때가 있어서 은행에 방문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은행이 외국인들의 눈에 종종 색다른 모습에 눈을 떼지 못한다는데요. 한국을 여행했던 전직 미국 은행원 소피아는 은행을 은퇴했지만 여행을 가면 자기도 모르게 꼭 그 나라의 은행에 기웃거리며 구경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여행 온 이후 부족한 경비를 출금할 겸 은행에 들어갔다가 한국 은행과 한국인들의 행동에 충격을 받았죠. 과연 미국 전직 은행원이 한국인의 어떤 행동에 충격을 받았는지, 또 미국과 한국은행의 차이점은 어떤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전직 은행원 소피아는 미국에서 30년 이상 근무했던 베테랑 은행원이었습니다. 오랜 직장 생활을 정리하고 세계 각국을 여행했는데요. 그중 한국을 여행 온 소피아는 한국은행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일 먼저 은행 입구에 있는 ATM이 소피아의 눈길을 끌었는데요. 생체 정보만으로 ATM 기기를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었습니다. 이는 손바닥이나 손가락의 정맥 등 생체 정보만으로 ATM 기기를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사전에 자신의 생체 정보를 등록하면 카드가 없어도 현금 출금이나 입금, 이체 등 업무를 처리할 수 있어 편리성이 높죠. 실제로 한국은행의 생체인증 시스템을 경험해본 소피아는 너무 신기하고 편리해 보였다라며 미국에는 없는 시스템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 같은 생체인증 시스템은 ATM뿐만 아니라 은행 창구에서도 사용됩니다. 통장이나 신분증 없이 생체인증만으로 예금 거래를 하는 것이 가능해진 것인데요. 또 소피아는 신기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은행원이 갑자기 고객에게 선물을 주는 것이었죠. 소피아는 은행에서 선물도 주냐며 은행원에게 물어봤는데요. 알고 보니 주거래 은행에서 적금을 들거나 만드는 등 은행 업무를 볼 때 사은품을 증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직원의 말로는 운이 좋은 경우 우대이자까지 받을 수 있다고 말했죠. 소피아는 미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한국 은행의 서비스에 부러움을 느꼈습니다. 사은품이 보통 치약, 여행용 키트, 수건 등 별거 아니지만 고객의 작은 선물을 줄 수 있어 좋고 제품을 사용할 때마다 은행을 생각할 수 있게 해 일석이조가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또 한국은 매년 새해 은행에서 달력을 선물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디자인은 투박하지만 은행 달력을 사용하면 돈을 많이 벌게 된다는 얘기가 있어 아주 인기가 많다는데요. 소피아도 갖고 싶었지만 현재 달력이 다 나가 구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소피아가 감동한 부분은 은행 창구의 빠른 회전율이었는데요.
고객이 해당 차례가 되어 의자에 앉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금방 빠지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이었다면 은행 업무를 보기 위해 그날 스케줄을 통째로 비워야 하는데요. 반면 한국은 마감 30분 전에 가도 직원들이 최대한 친절하게 끝까지 업무를 다 볼 수 있는 것이었죠. 지금까지 세계 각국을 여행하며 많은 은행을 구경했지만 이렇게 빠른 처리 속도는 보지 못했었는데요. 빠른 처리 속도와 더불어 첨단 시스템이 즐비했습니다. 한국은 전자서명 방식을 도입하고 있었습니다. 볼펜으로 수기 사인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니터를 통해 전자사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있는 은행 어플을 통해서 간편하게 전자서명을 할 수 있고 필요한 서류가 있다면 다시 집에서 우편을 기다렸다가 와야 하는 미국과 달리 한국은 그 자리에서 바로 본인의 휴대폰으로 관련 서류나 필요한 자료를 전송하고 휴대폰으로 서류 제출이나 서명까지 동시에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은행에서 오프라인으로 업무를 볼 때에도 온라인 시스템을 동시에 활용하기에 다른 나라와는 비교할 수 없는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 소피아에게는 그저 미래의 한 장면처럼 신기해 보일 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기계적인 부분 외적으로 업무를 처리하는 직원들의 능숙함에도 놀란다고 하는데요. 웬만한 문제는 직원들이 대부분 그 자리에서 처리해주는 모습에 감동을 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 한국 은행 직원에게 물어보니 통장 사용 비용이 따로 없다고 합니다. 미국은 은행 통장 사용만으로 월 사용료 지불해야 하는데요. 미국 은행은 고객이 은행에다 돈을 맡겼으니 은행은 고객에게 월 사용료를 내라고 합니다. 사실 소피아도 은행원이었지만 돈을 빼거나 입금하거나 하지도 않고 사용하지 않는 통장의 월 사용 비용은 부당하다고 생각했기에 한국의 통장 사용 비용이 없는 것에 너무 부러웠죠. 소피아는 미국과 다른 한국의 최신 스마트 기술과 은행원들의 친절한 모습에 감명받았습니다. 사실 미국의 경우 기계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은행에 가보면 바깥에 ATM 앞에는 횡한데 은행 안에서 입출금을 하려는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는 광경도 볼 수 있는데요. 미국인들은 오랫동안 익숙한 것만 이용하려고 하고 편리하지만 새로운 것에 거부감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국은 생활에 유용하다면 새로운 것에 시도하는 사람들과 기업들로 서비스는 날로 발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소피아는 한국은행을 많은 미국인들이 보고 깨닫길 바라는 마음으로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요. 그러자 미국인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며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은행 업무 때문에 내 시간을 허비할 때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다. 미국에도 한국은행처럼 서비스한다면 그 은행은 바로 미국 점유율 1위를 할 거야. 계속 이렇게 발전 없이 살아가다가는 한국에 훨씬 뒤처진 나라가 될 것이라는 건 분명하다라며 자국의 은행과 비교하며 한국을 칭찬하기 바빴습니다. 사실 외국인이 모르고 있는 게 한국인들은 아무리 은행의 업무 처리 속도가 빨라도 이제 은행을 가는 일은 거의 없어지고 있습니다.
웬만한 업무는 모두 어플 하나만 있으면 모바일로 가능해지도록 되어 있기 때문이죠. 외국인들에게야 빛의 속도로 보이겠지만 한국인들은 은행의 대기 시간을 아주 진절머리 나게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은행들은 각자의 모바일 앱을 통해 사전 방문 예약 서비스까지 시행하게 된 것이죠. 쉽게 말해 은행에 가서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는 시간까지 줄이기 위해 휴대폰으로 번호표를 미리 뽑아놓고 은행에 방문하게 된 것이죠. 대부분 점심시간을 이용해 은행을 가는 한국 직장인들의 특성상 1분이라도 아끼기 위해 해당 앱을 자주 사용합니다. 외국에 비해 충분히 빠른데도 불구하고 또 시간을 줄이기 위해 사전 방문 예약 서비스를 만든 것이죠. 한국의 은행들은 이미 해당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단순히 모바일 번호표를 뽑는 것 이상의 단계까지 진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은행을 방문하기 며칠 전 자신이 해야 하는 은행 업무까지 미리 지정해 놓으면 담당 직원이 이와 관련된 서류나 기타 절차를 준비해 놓기 때문에 기다리는 시간뿐만 아니라 업무 시간까지 동시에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만약 소피아 씨가 이 서비스를 알았다면 부러움을 넘어 한국에 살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한국 은행이 안 좋은 점이 있다면 빠르고 편리한 서비스에 적응한 한국인과 유학생들이 해외에 가면 울화통이 터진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한국의 은행이나 우체국, 그리고 주민센터와 같은 관공서의 업무 처리 속도와 서비스는 한국을 경험한 외국인이라면 최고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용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